안녕하세요. 저는 태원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자, 바로 가겠습니다. 와, 서윤이는 인형놀이를 좋아합니다. 음, 음, 진, 진짜 인형놀이 좋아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바로 세 번째 문제로 고고!
디디디디.
띠리리리리. 여러분들 마칠 시간이에요. 모두 색칠하는 건 그만하고 자유시간 갖도록 합시다. 제 친구는 인형놀이를 좋아합니다. 공부보단 인형놀이가 천배, 만배 더 좋아합니다. 친, 내 친구는 종이 울리자마자 바로 색연필을 가방에 넣어버리고 인형을 꺼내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따라 인형이 좀 사라졌습니다.
왜 인형이 사라진 것 같지?
제 친구는 매일 인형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아, 그러면
자, 여러분들 수업 시작합시다.
네.
자, 준비물 오늘 다 들고 왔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 카메라로 오늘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제대로 공부합시다. 자, 공부책 수학, 수학 오십이 쪽 펴세요.
네. 네.
자, 하던 건 다 여기 냅두고요, 밑에. 자, 오십이 쪽 펴세요. 빨리 펴세요. 오늘 공부할 게 많아요.
네.
자, 오십이 쪽 펴세요.
네.
서연아, 오십이 쪽은 여기잖아.
아, 맞다.
자, 오늘 세 자릿수의 덧셈을 한번 해보겠어요. 자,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씩 적어줄게요.
아, 진짜. 오늘은 나의 돈인데 어떤 걸 간식으로 먹을까? 궁금해.
자, 여기 하나 적어서 다 하면 선생님한테 들고 오세요.
네. 선생님,
어. 자, 연필 여기 냅두고, 자, 서연이는 가방 싸고 집에 가도 돼요.
여기요. 네.
제 친구는 오늘도 인형놀이를 못하고 갔습니다. 제 친구는 집에 가서 인형놀이를 하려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어, 서연아! 숙제책은 여기 냅두고 가야지. 선생님이 매겨놓을 테니까 집에 가서 놀고 겨울방학 시작이니까 모두들 일월 삼일부터 만나요.
네.
아, 그럼 난 이제.
친구야, 안녕. 얘들아, 안녕. 내일 보자. 아, 잘 가, 서연아.
아.
안녕. 응. 아, 도희야, 안녕.
그러고 선생님은 다시 앉았습니다.
민니야, 안녕.
어, 보자. 강설담이. 뭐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벌써 왔어?
네.
음, 아직 밤인데? 겨울방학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
아, 괜찮아요.
집에 가. 빨리 집에 안 가면 선생님이 혼내줄 거야.
싫어요. 아, 네. 아, 몰랐는데.
어, 어! 서연아! 서연아! 너 문제 틀렸어! 그러고는 서연이는 학교를 다시 안 왔답니다. 그러곤 세 달 뒤에 삼 학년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우와, 세 번째 문제. 인형놀이 좋아하는 강서연이. 그래갖고 수학도 잘 못 푸네요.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을 십이로 풀어놓는네. 아, 너무 웃겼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서연이가 인형놀이를 좋아합니다. 끝! 안녕하세요. 태원이가 또랬습니다. 네 번째 문제. 서연 생활 속에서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네 번째 서연이 생활은 바로바로 서연이가 색칠을 잘하게 됐다. 진짜? 강서연 색칠 엄청 못하던데. 그림도 못 그리고. 그러면 꼬꼬꼬! 제 친구는 색칠하기를 너무 좋아합니다.
네. 자, 빨리 색칠을 먼저 해야겠다. 네.
자, 여러분들 마칠 시간이에요. 자, 오늘도 집에 가서 집에 가세요. 색칠하던 거 냅두고 다음 시간에 합시다.
네. 네.
모두 냅두고 가세요.
네.
자, 집에 가서 수학 문제 풀어오고요.
네.
빨리 가세요. 제 친구는 오늘도 색칠을 좋은 만큼 못하고 집에 갔습니다. 나나나나, 오늘 집에 가서 뭐하지? 수학 문제는 풀지 말고 어차피 선생님한테 검사 안 받을 거니까. 제 친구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보자, 서연이가 얼마나 색칠을 했나. 뭐야, 이만큼밖에 색칠을 안 했네. 어, 이걸 똑같이 색칠하려면 한참 걸리겠네. 그럼 이제 서연이 자리에다가 몰래 삐비비비비 하트를 그려놔야겠어. 그러고 세 달 뒤 키가 커진 서연이는 오늘도 수업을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들 색칠하던 거 마저 합시다.
네.
근데 제 책상에 이상한 하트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음.
저는 무슨 누가 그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갖고 저는 선생님한테 누가 낙서를 했다고 한번 물어봤습니다. 음, 자, 여러분, 어, 색칠 다 했어, 서연아?
선생님, 그런데 어, 저 책상에 왜 카트가 그려져 있는 거예요?
어? 어, 잘 모르겠는데, 서연아.
음.
그럼 같이 한번 가서 보자.
여기 보세요.
어디? 여기에도 없고, 여기에도, 어? 여기 하트가 있네. 음, 누가 그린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물어보겠.
자, 서연이도 오늘 숙제 빨리 하고 색칠 오늘 다 하면 착한 표 받습니다, 오늘.
네. 네.
자, 빨리 색칠하고 오늘 착한 표 받읍시다.
네.
오늘 그리고 재미있는 활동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공부하고 빨리 놉시다.
네.
제 친구는 오늘도 수업을 끝까지 하고 제 친구는 주사위를 놀이를 하면서
와, 육이다, 육!
끝났습니다. 우와, 강서연이 우와, 색칠도 이렇게 잘하게 되었네요. 자, 네 번째 문제. 서연이가 색칠을 잘하게 됐다. 끝!
공포지옥 끝.
다섯 번째 문제. 안녕하세요, 강태훈입니다. 자, 서연이가 어, 대박이네요. 서연이가 시계를 한대요. 어, 대박이네. 자, 그럼 시계. 다섯 번째 문제. 서연이가 시계를 알게 됐다. 바로 간다! 여러분들, 오늘 시계를 오만 원 할게요. 자, 모두들 시계 줄게요.
네.
여기요. 자, 오늘 시계 읽기 해줄게요. 자, 지금 몇 시계요?
열한 시 사, 삼십, 사십 분.
아니에요. 열한 시 삼십사 분이었어요. 자, 서연이 틀렸습니다. 자, 서연이 시계 잘 읽게 연습해보세요.
네.
오, 다섯 달 뒤. 뜨든.
Love you! 어? 열한 시 삼십오 분이다.
우와, 서연이가 시계를 읽을 줄 아네요. 서연이 good이에요. 칭찬표 줄게요.
네!
여기.
고맙습니다!
그래, 서연아. 다음에도 시계 잘 읽자. 다섯 번째 문제. 서연이가 시계를 알게 됐다. 끝!